조선 후기 문신이자 문장가 이건창. 하지만 그의 생가는 믿기 힘들 정도로 초라합니다. 안방 두 평 반, 건넌방 두 평. 그리고 사랑방은 겨우 한 평. 사랑방은 학문에 몰두하고 손님을 맞는 공간이었죠. 창강 김태경, 매천 황현이 드나들던 곳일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반다지 하나 놓으면 누울 자리도 없습니다. 고증은 물론 상식에도 맞지 않게 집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복원이 아니라 문화재 훼손입니다. 매년 일억 오천만 원씩 국민 세금을 쓰면서 이런 엉터리 문화재를 방치하고 있습니다. 양반가의 기품은 사라지고 사람이 살 수도 없는 작은 초가집으로 만들어 이건창 선생과 그 가문의 명예를 짓밟았습니다. 엉터리로 설계한 강화군 공무원들, 이를 승인한 국가유산청 공무원들, 엉터리로 문화재를 지정한 인천시 공무원들. 제정신입니까? 문화재 행정, 이대로 괜찮습니까?